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혁명입니다. 이번 시간 여러분과 함께 분석해볼 종목, 자, 파두 되겠습니다. 자, 파주 주주 여러분들 지금 대부분 수익권이실 텐데요. 우선 계속해서 수익 중인 거 진심으로 축하드리고, 자, 앞으로 어디까지 가느냐, 그게 정말 중요할 거 아닙니까? 그죠? 우리 파두 같은 경우 간단하게 모르시는 분들 위해 한번 설명드리자면, 자, 반도체 중에서도 팹리스 관련해가지고 우리나라의 대표적인 주자로, 자, 이번에 떠오르는 그런 기업입니다. 자, 팹리스가 무엇이냐? 자, 반도체 같은 생산시설 없이 그 설계를 해야 되잖아요. 우리가 그 설계를 하는 그런 기업으로서 대표적으로 어떤 기업이 있겠습니까? 우리가 계속 얘기하고 있는 엔비디아, 막 퀄컴, 그런 기업들이 전부 다 팹리스 기업이라는 거죠. 그런데 우리나라에서는 좀 약했는데, 자, 파두가 이제 그 자리를 내가 차지하겠다, 대한민국의 팹리스는 나다 라고 하면서 지금 이번에 신규 상장해가지고 어마어마하게 치솟고 있는 그런 모습이죠. 이제 시가총액 2조인데요. 자, 초 밑에 있을 때만 하더라도, 자, 1조는 너무 너무 약하지 않나? 최소한 2조, 3조 이상 돼야 될 건데 라고 했는데, 역시나 상한가 만들어주더니 계속 위쪽에서 고가놀이 해주면서 지금 올라가주고 있는 모습이죠. 그리고 오늘 같은 경우는 심지어 이렇게 이러한 고가권 위쪽에서 지금 갭을 띄워준 다음에 물량을 좀 받아준 모습이에요. 그죠? 그러면서 3일선 타면서 5일선도 올라와주고 있고요. 5일선 딱 받치고 바로 올라가주는 모습. 그죠? 내일이 정말 정말 중요할 것 같은데, 자, 오늘 같은 경우 기본적으로 시황 한번 보시면은, 자, 전일 대비 등락률 상인데요. 자, 어떻습니까? 자, 요 상한가에 있는 물건들, 이 종목들 다 보시면은 시노펙스, 뭐 센코, 경동인베스트, 나노, 태경산, 휴비스, 자, 코닉 오토메이션, 자, 무엇인가요? 다름 아닌 맥신, 지금 꿈의 신소재로 불리는 맥신 관련주들이 지금 돈을 쓸어먹고 있죠. 사실상 지금 초전도체에 관련된 모든 이슈들이 살짝 지금 안 좋은 뉴스들로, 뭐 네이처 쪽에서 안 좋다라고 얘기하니까, 사실이 아니다라고 얘기하니까 이 수급들이 그냥 준비된 것 마냥 미친 듯이 올라가지고 있는 그런 모습인데, 저는 솔직히 잘 모르겠습니다. 맥신 관련해서 제가 논문도 좀 살펴보고 지켜봤는데 대량 생산이 가능할 것이다 라고 했는데 그 비용이 문제가 되잖아요. 비용이. 이걸 정말 싸게 할 수 있어야 좀 좋은 건데, 물론 대량 생산도 굉장히 의미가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렴하게 생산하지 못한다면 대량 생산도 큰 의미가 없을 텐데요. 그죠? 그런데도 불구하고 상한가를 전부 다 간다? 조금 굉장히 의도됐다고 봅니다. 또 그리고 회사들 같은 경우 보면요, 다 이미 작전들이 좀 붙을 만한 그런 종목들이 많이 올라갔어요. 그래서 지금 맥신 같은 경우 혹시 매매를 하고 계신 분들 같은 경우는 대장주 위주로 보시고 오히려 투매 같은 거 좀 조심하셔라. 그렇게 말씀드립니다. 초전도체랑은 좀 다르잖아요. 그죠? 초전도체 같은 경우 되기만 하면 뭐 노벨상도 받고 어마어마한 주식인데 맥신은 잘 모르겠습니다. 그래서 조금 조심스럽게 접근해야 되는데, 자, 이런데도 불구하고 자, 오늘 한미반도체가 반도체 업계 쪽에서는, 자, 유일하게 이 고점에서 잘 버텨주고 있어요. 너무나 고맙죠. 그래서 반도체 업계, 반도체에서 기본적으로 수급이 좀 올라갈 수 있다라는 뭔가 희망적인 모습. 자, 이러한 차트 모양과 자, 위 고가놀이 하는 모양과 파도를 한번 보시라는 거죠. 굉장히 비슷하죠. 위쪽에서 지금 매물대 소화해주면서 마치 어떤 뉴스를 기다리는 것 마냥, 그죠? 어떤 뉴스가 있죠? 자, 엔비디아 실적 발표 좀 있으면 있잖아요. 그죠? 잠깐 그거를 좀 노리는 게 아닌가? 라는 생각을 한번 해보고 있습니다. 자, 거기에 대해서 수급도 한번 같이 한번 분석해 볼 건데요. 자, 수급 한번 분석해 보기 전에 먼저 안내 말씀 하나 드리고 시작하겠습니다. 여러분들께서 제 영상 정말 많이 봐주시고 사랑해 주시는 데 있어서 자, 특별히 8월달 가기 전에 선물 하나 준비했습니다. 자, 바로 공개할 테니까 바로 받아가세요. 지금 휴가들 많이 떠나고 계시죠? 그런데 물가가 너무 많이 올라가지고 휴가비 걱정되시는 분도 많으실 겁니다. 하지만 더운 여름 휴가비 걱정 없이 편안히 즐겁게 보내시라고 이번 달 휴가비 걱정을 덜어드릴 황금 종목 딱 한 개 강력하게 추천드리고 싶어서 가지고 왔습니다. 자, 본인이 데이 트레이딩 단타로 수익을 잘 거두시고 자신만의 기준이 있으신 분들은 이제껏 하시면 되시고요. 현재 내 계좌가 마이너스다. 그리고 어떤 종목이건 내가 사면 내려가고 내가 팔면 귀신같이 올라간다. 그리고 에코프로 같은 대박주를 나는 더 이상 놓치고 싶지 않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 꼭 받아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이 종목은요, 상승 모멘텀 재료가 확실합니다. 지금 세력들이 물량을 충분히 매집하고 있거든요. 여러 가지 CB, 자료 분석 등 전부 다 해놨습니다. 자, 외인 기관 수급도 동시에 확인이 됐어요. 그래서 규모가 좀 더 커질 예정이고요. 원래는 9월 예정이었습니다. 그래서 9월 달에 선물로 드리려고 했으나 8월 달에 바닥권 시그널 지금 포착이 됐어요. 그래서 세력들의 일정이 조금 빨라진 거에 대해서 이번 달 바로 드리려고 합니다. 자, 상승 재료 그리고 일정만 무려 최소 5개 이상 준비되어 있습니다. 추가 계약 및 정부관리 호재도 같이 껴있다는 거죠. 보통 대박주 급등 패턴을 한번 보시게 되면 저점에서 소리 소문 없이 매집한 이후에 폭발적으로 시세 분출하게 됩니다. 하지만 전혀 그전에는 눈에 띄지 않는다는 거죠. 하지만 오리가 물밑에서 물장구를 열심히 치듯 세력 또한 밑에서 열심히 물량을 매집합니다. 자, 그 대표적인 예가 우리가 지금 너무나도 잘 알고 있는 금양 되시겠습니다. 금양 주봉인데요. 금양 같은 경우 저점 대비해서 무려 3130%가 넘는 어마어마한 급등을 보여줬습니다. 제가 이때도 추천드렸었는데요. 이때도 10배 정도 예상하고 추천드렸는데 여러 시대적인 상황과 수급과 더불어서 자, 여러 모멘텀이 껴버리니까 무려 3000%가 넘는 어마어마한 급등을 보여줬죠. 물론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다 드신 분은 거의 없으실 겁니다. 제가 3배에서 5배 이상부터는 어느 정도 적당히 정리하시라 라고 말씀 많이 드리거든요. 이러한 금양 같은 경우도 저점에서 충분한 매집한 이후에 폭발한 아주 대표적인 예입니다. 이렇게 전환사채 발행 등을 통해서 이미 충분히 실탄 확보를 한 다음에 어마어마하게 위로 튀어 올라와 주는 것이죠. 최근 또 어마어마한 시세를 주는 동운아나텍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입니다. 저점에서 이렇게 매집해 놓고 매집 이후 숨도 쉬지 않고 올려서 개미들이 따라붙지 못하게 만들었었죠.
하지만 무려 저점 대비해서 500%가 넘는 급등을 보여줬습니다. 중요한 건 그전에는 절대 눈에 띄지 않는다라는 거죠. 리튬포스도 마찬가지입니다. 저점 대비해가지고 무려 700%가 넘는 급등을 보여줬는데요. 특히 WI가 사명까지 바꾸고 사업을 진행하기 때문에 더욱더 확신을 가지고 추천드린 종목 중에 하나입니다. 자, 이렇게 종목 얘기를 드리는데 뜬구름 잡으면 안 되겠죠. 자, 이 종목은요, 유보율 5000%, 자본금은 350억 정도로 소형주입니다. 그래서 모든 분들께 지금 추천 공개적으로 말씀드리게 되면 바로 상한가를 갈 정도로 물량이 적습니다. 그래서 제가 따로 드리는 거고요. 자본 총계 1200억, 바닥권 상승 시그널 이미 포착했고요. 상승 지름 일정만 무려 최소 5개 이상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8월 최소 5배 이상 주도 테마 확인되었고요. 자, 로봇 관련주 그리고 AI 관련주에 포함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12수급까지 이미 다 확인 끝난 딱 한 종목, 수천 개가 넘는 종목 전부 차트 돌려가며 재무 분석하며 찾아낸 종목입니다. 자, 이 종목 받아가셔가지고 휴가비, 용돈, 월급까지 꼭 벌어가실 분은 010-7625-3168로 급등이라고 문자 적어서 보내주시면 바로 종목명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무료로 보내드릴 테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부담 없이 여기 보이시는 번호로 급등이라고만 남겨놓으시면 되겠습니다. 받아보시고 어떻게 대응해야 할지 모르겠다, 일정 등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은 일정이라고 문자 주시면 추가 일정도 같이 보내드리겠는데요. 자, 이 종목으로 돈 많이 버시면 기분 좋아지시잖아요. 자, 그 상태로 오셔서 구독, 좋아요 꾹 눌러주시고 그러면 제 채널 성장에 큰 도움이 됩니다. 그렇게 채널이 크면 제가 또 더 좋은 종목 선물로 드리겠죠. 이렇게 선순환 이어지니까 많이 참여해 주시고요. 자, 이 종목으로 8월 한 달 푸근하게 여러분들 계좌 불려가시면 좋겠습니다. 자, 추가 분석 바로 들어가겠습니다. 자, 수급 한번 보시면, 자, 역시나 오늘 같은 경우 위에서 요한 개인 물량, 자, 순수한 개인이 아니라고 말씀드렸죠. 물량 싹 다 받았습니다. 그리고 나서 단 하루도 빠짐없이 계속 긁어 모으고 있어요. 왜? 위쪽에서 팔아 먹어야죠. 그죠? 그날이 곧 올 겁니다. 자, 그리고 그런 거 항상 우리가 대비해놔야 된다는 거예요. 자, 매수세를 좀 보시면 아실 수 있는데 오늘 같은 경우 매수세가 확연히 줄었단 말이죠. 그죠? 그런 것들을 이제 기관 외인 쪽에서 계속 팔아먹고 있고 금투 쪽에서 팔아먹고 있는데 재밌는 거는 보험투신 쪽에서 지금 연달아서 똑같은 금액 들어왔어요. 자, 연달아서 똑같은 금액으로 들어오는 투신 물량 어떻게 보면 됩니까? 안 좋습니다. 단타예요. 단타 세력도 굉장히 많이 들어옵니다. 이런 게. 바로 다음날 막 34,000주 그대로 빠져나갈 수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 단타성으로 보면 되고, 하지만 기타 법인 쪽에서 조금 사모으고 있다는 거, 개인의 매수세가 굉장히 줄었기 때문에 좀 눈치를 보고 있다. 자, 서서히 준비를 하고 있다라고 보여지고, 자, 고가권에서 지금 매물대 거래량도 줄어들고 있기 때문에 조만간 방향성 한번 결정해야죠. 하지만 상방 쪽으로 방향을 틀 가능성이 훨씬 더 높은 마당에 좀 있으면 이슈까지 있잖아요. 이슈까지. 그죠? 엔비디아 실적 발표 관련해가지고 이슈까지 있기 때문에 우리가 한번 지켜볼 필요가 있다는 거죠. 그죠? 지금 엔비디아가 예측치가 1에서 지금 2예요. 더블이란 말이죠. 더블. 그렇게 되면은 매출도 마찬가지로 지금 더블로 예상이 되고 있고, 그 다음 30%. 자, 어마어마하지 않습니까? 지금 2, 3개월 만에 지금 더블로 올라가면서 이렇게 큰 기업이요. 자, 그렇기 때문에 여기 엔비디아 관련된 실적과 함께 지금 다양하게 지금 AI 그리고 반도체 쪽은 지금 이거를 기다리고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번 주 초반 같은 경우는 기본적으로 맥신 관련주들이 조금 자리를 잡겠지만 엔비디아 관련해서 이슈, 실적 물론 안 좋게 나온다면야 또 투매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우리가 대비를 해야겠죠. 좋게 나온다고 하면 당분간 엔비디아 천하가 되지 않을까. 반도체, AI, 로봇 관련주들이 다시 한번 시세를 받게 될 거니까 우리가 그런 흐름들 미리 지켜보면 좋을 것 같은데요. 구체적으로 어떻게 어디서 사서 어떻게 해야 되냐, 야 발표 좋은 거 나니까 무조건 위에 사야 되냐, 그런 건 아니라는 거죠. 왜냐하면 지금 현재는 여기서 매수세가 조금 줄어든 것도 좀 보이시겠지만 거래량이 줄고 있어요. 즉 방향성이 결정된다는 거죠. 함부로 위에 샀다가는 시간이 꽤 오래 걸리는 그런 상황 맞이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최대한 저점 부근에서 잡을 수 있도록 최대한 노력을 해야 되는데 그러한 부분이 조금 대응이 어려우실 수 있다는 거죠. 그리고 주의해야 될 뉴스 또 있죠. 자, 파두가 바로 추가 상장이 좀 된다는 거. 자, 주식수 작지가 않아요. 무려 25만 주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어느 정도 간 보면서 조만간 이러한 투매 물량에 대해서 대비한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좀 드는데 25만 주라고 하면 참 감이 좀 안 오실까봐 한번 보신다고 하시면 기본적으로 지금 주식 한 호가당 얼마씩 걸려 있습니까? 지금 많아봐야 뭐 2000주, 3000주 이렇게 걸려 있는데, 자, 이런 게 무슨 100호가 정도, 100호가가 걸린 거예요. 그래서 생각보다 많은 물량이 들어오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이러한 거대한 물량들에 대비해서 이 개인 매수세가 조금 수상하단 말이죠. 요거를 지금 고가권에서 위쪽에서 한번 쳐 올린 다음 거기서 털어먹을지 아니면 조만간 투매 주면서 밑에 털어먹을지 한번 지켜봐야 될 부분일 것 같습니다. 자, 그런 부분들 어떻게 대응해야 되는지 제가 전부 다 적어놨습니다. 파두, 매수, 매도 대응 전략집에 전부 적어놨습니다. 자, 매수가, 매도가, 그리고 지금 개인 미친 듯한 수급 들어오고 있죠. 이 세력의 끼 분석해가지고 어디까지 목표가 괜찮을지에 대해서 전부 다 분석 적어놨습니다. 자, 구독자분들께는 제가 100% 무료로 드리고 있고요. 그러니까 꼭 받아가셔가지고 수익 내시는데 참고하시기 바라겠습니다. 받아가시는 방법 정말 쉽죠. 우측 하단에 010-7625-3168로 파두 자료집이라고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전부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구독자분들께 100% 무료니까 자, 여러분들 구독, 좋아요 꼭 해주셔야 되고요. 그죠? 그리고 나서 자, 최근에 이런 전략지 문자 보내는데 왜 안 오냐라고 하시는 분들께 많은 종목들에 대해서 대응해드리다 보니까 문자가 정말 많이 와요. 하루에 지금 못해도 50개에서 100개씩 오고 있기 때문에 그 과정에서 저희 직원분이 누락하거나 그런 부분들이 좀 있어요. 자, 그래서 그런 부분은 먼저 죄송하다 말씀드리고 혹시나 못 받으신 분들 같은 경우는 재전송이라고 해가지고 문자 주시면 조금 더 우선적으로 신경 써가지고 전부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아셨죠? 자, 무료라고 했지만 정말 무료는 아니죠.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해주셔야 되고 저는 파두에 대해서 계속해서 뉴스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혁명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